예, 할렐루야. 예, 우리 베드로 남전도회 특송하는 모습 보니까 되게 우렁차고 좋습니다. 그렇죠? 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오늘 사정들이 생겨가지고 지금 우리 베드로 남전도회가 올해 들어서 굉장히 힘있게 많이 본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공감을 별로 안 하시네요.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우리 베드로 남전도회가 아주 활기차게 움직이는 모습을 봅니다. 자, 베드로 남전도회 헌신 예배라 우선 그 이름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든 전도회가 본인들의 이름을 다 알듯이 다 아는 얘기지만 사도 베드로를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 베드로는 잘 알듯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제자입니다. 특별히 안드레라는 형제가 베드로를 데려다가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데 그 제자가 수제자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를 제자로 삼으시면서 어, 베드로의 성품은 되게 혈기가 왕성한 제자입니다. 성질도 급하고요. 되게 의욕적이고 의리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령 충만함 받고 그 혈기가 어떻게 바뀌냐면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바뀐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단점이요, 하나님께 붙들림 받으니까 장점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 베드로의 그 모습처럼 우리 베드로 전도회들도 모든 성품의 단점이 있다면 하나님으로 붙잡힘 받아서 장점으로 세움받는 든든한 전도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축복한 말씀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아마 우리 베드로 전도의 주제 말씀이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어, 영상에 보여드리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먼저 성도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베드로들이 이 축복이 얼마나 귀한 뜻인지 아시죠? 베드로 전도회가 왕성해지면요, 우리 교회 음부의 권세가 다 보질 못합니다. 또한 베드로 전도회가 든든하게 기도하고 예배한다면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반석 위에 라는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반석이라는 것은 뭡니까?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아무리 흔들려고 해도요, 흔들릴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 헌신 예배를 통해서 그 베드로라는 이름이 얼마나 귀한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을 잘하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평강, 날마다 기뻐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스코틀랜드의 제인이라는 학자는 항상 얼굴에 웃음을 잃지 않고 늘 충만한 삶을 삽니다. 사람들은 그가 매일 천국을 다녀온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얼마나 기쁜 표정으로 다녔겠어요.
우리 교회 여러분들 성도님들 표정도 많이 좋습니다. 사실상 그렇죠? 그러니까 웃으면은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분 역시도 굉장한 웃음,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삽니다. 기쁨이라는 것은 깃발과 같거든요. 그래서 그 깃발이 어디에 꽂혔느냐에 따라서 그 기쁨이 넘쳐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이 기쁜 얼굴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그 마음속에 누가 계신 겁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계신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거기에 기쁨이라는 깃발을 꽂으면 날마다 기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 전에 임마누엘 찬양단이 찬양하는 이유도 언제부터가 예배냐면 오후도 그 찬양할 때부터가 예배예요. 준비 찬송 그런 게 없습니다. 그렇죠? 찬양이 예배고 그때부터가 우리가 기쁨으로 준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와서 같이 찬양하고 예배한다면 오후 예배는 더 기름으로 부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쳐야 되는데요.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기쁨이 우리 성에 잘 꽂으시길 바랍니다. 어디에? 우리 마음에요. 우리 한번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인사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활짝 펴 있는 얼굴을 갖고 계시다면 보기 참 좋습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혹여라도 지금 굳어진 얼굴이 있다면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얼굴 좀 펴시고 주님과 함께 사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인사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쫓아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보기에 참 좋습니다. 이 인사도 <laughs> 보기 안 좋으면 안 됩니다. 우리 박민기 전도사님 표정 관리 좀 하셔야 되겠는데요. 제일 나이 드신 분이 제일 나이가 드신 분이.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인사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얼굴이 펴니다. 그렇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어떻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얼굴이 펴집니다. 아마 우리 장로님들도요, 아마 강단에 올라서 기도하다 보면 성도님들 얼굴 볼 때 보면요, 다 느껴지거든요. 아, 너무 굳어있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사실은. 그래서 강단에 보면요, 다 보이더라고요. 저는 못 볼 줄 알았는데요, 여러분들 그 입술 여는 것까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신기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정은 얼마나 잘 보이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표정이 웃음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이 전도지가 되거든요. 외국의 선교사가 한국 목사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한국의 교인들은, 아, 외국 선교사죠. 한국의 교인들은, <laughs> 한국의 교인들은 왜 그렇게 표정이 어둡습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이렇게 얘기하시죠. 교회 오기 전까지 바깥에서 명랑하게 막 얘기하다가요, 웃다가 교회 예배당에 들어만 오면은 왜 표정이 어둡고 우울해집니까? 라고 질문했답니다.
한국교회 목사님은 대답할 그 말이 생각이 안 났습니다. 어떻게 대답해야 되나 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한국 교인들은 예배당 안에 오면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요. 그때 그 외국 선교사가 웃었어요. 웃으면서 왜 웃었겠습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한국 교인들은 고난만 생각하지 부활이 있는 것을 생각을 못하나 보죠 라고요. 공감은 좀 됩니다. 사실상 우리 성도님들도 식사 후에 앞마당에서 막 즐겁게 얘기하다가요, 저 예배당에 딱 들어오면서 표정이 싹 근엄하게 바뀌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정서가 아닐까 봅니다. 그렇죠? 엘리베이터 탈 경우에도 엘리베이터 타기 전에는 그 둘이서 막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를 딱 타면 둘이 몰라요. <laughs> 서로 모르는 사람이 됩니다. 이게 아마 우리, 우리나라의 정서가 아닐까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라고요. 자, 오늘 오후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이 이겁니다. 자, 주님 안에서 기뻐할 때 평강이 오는데요. 사도 바울은 사 절에서 기뻐하라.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강조하십니다. 바울은 기쁨이 우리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하며 우리 삶의 태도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라면요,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산다면요, 우리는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요, 평강의 기쁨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기뻐하며 평강의 삶을 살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다 아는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리면서 다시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우리 함께 이 땅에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는요, 일 절 말씀이 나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첫 번째 평강의 기쁜 삶을 살기 위해서 어디에 서야 되냐면 주 안에 서는 삶을 살 때 평강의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영국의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라는 분이 계셔요. 그분은 꿈을 갖고 이제 중국 오지에 가서 선교 활동을 합니다. 그런데 생각 같아서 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초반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질병도 걸려가지고 찾아와서 절망과 낙담을 갖고 있을 때 여동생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빠는 포도나무 가지이지 포도나무가 아니에요. 가지가 할 일은 나무에 붙어 있는 것이에요. 포도나무 가지는 줄기로부터 영양분을 빨아들일 때 절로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오빠, 염려하지 말고 포도나무이신 주님 안에 거하세요. 라고요.
그때 허드슨 테일러는 깍 맞았죠. 왜요? 자기가 열매를 걱정하고 자기가 열매를 품으려고 했었는데, 아, 나는 가지지. 나는 예수님에게만 붙어만 있으면 되는 거지. 부담이 덜어지면서 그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더 기쁘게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죠. 자기가 내려놓고 하나님을 인정할 때 거기서 열매를 맺습니다. 허드슨 테일러는요, 그 이후부터 사역의 열매가 맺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큰 업적을 남긴 선교사가 되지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사역의 승리를 간구했으나 도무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주님 안에 거함을 확실히 믿었더니 그때 승리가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 안에 서 있을 때요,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주님 밖에서 생활한다면 우리는 교회를 다닐 뿐이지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내 삶이요, 주님 안에 푹 들어갈 때 비로소 거기서 우리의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드로 남전도회 헌신할 때 우리 전도 여러분, 또 우리 성도 여러분, 사월에는 아니 이 땅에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평강 있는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 절에 사도 바울이 이어서 하는 말씀이 뭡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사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쵸? 일 절에 주 안에 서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 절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 말은 뭘까요? 주님 때문에 기뻐하십시오 라는 얘기입니다. 기뻐해야 될 이유가 왜냐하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하기 때문에. 세상의 명예나 돈이나 권세나 어떤 어떤 일을 가졌을 때 우리는 순간적으로 기뻐할 수 있겠죠. 그러나요, 그 환경이 변화되면요, 그 기쁨은 없어져 버립니다. 그런데요, 주 안에서 주님 때문에 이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미련하지만 예배 때마다 계속하는 인사가 뭡니까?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그게 진리거든요. 그게 우리 가슴에 깊이 새겨져 있을 때 우리는 날마다의 삶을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직 주님과의 관계에서 얻어지는 기쁨이 주 안에서의 기쁨입니다. 그것은 죄사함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이요, 하나님의 일꾼된 기쁨입니다. 베드로가요, 어부였다가 주님께 택함 받아서 제자가 되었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축복받은 거잖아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그 전에 베드로가 어떤 말을 했냐면 주님한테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던 겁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그와 같은 칭찬과 축복을 하신 겁니다.
베드로 전도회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반석이 되셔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믿음의 반석이 될 때 우리 전도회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보면서 젊은 친구들부터 또 노년에 이르기까지 함께 반석을 세울 줄 믿습니다. 자, 이처럼 환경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가질 때 우리의 기쁨은요, 견고해집니다. 바울이 환경 따라 기뻐할 수 있다면 그는 기뻐해야 될 조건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금 현재 기뻐하라 기뻐하라 강조했던 그 장소가 어디냐면 그는 감옥에 있었습니다. 감옥에. 감옥에 있어서 호의호식한 것도 아니죠. 실컷 매맞고 핍박당하고요. 밥도 조금 먹었겠죠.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그런데 그가 뭐라고 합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십시오. 항상 기뻐하십시오라고요. 왜요? 사도 바울은 환경 따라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뿐임을 알고 그는 그 이유를 알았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에요. 헌신 예배를 드리는 베드로 전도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아직은 우리 현실이 활짝 열리지는 못했죠. 아직도 여전히 체감은 무겁고 어렵습니다. 그러나요, 환경의 지배를 받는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기뻐해야 될 여러 가지 조건들이 어렵습니다. 그러나요, 환경의 지배를 받는 연약한 모습이 아니라 주님 안에 붙들리고 거할 때에 우리의 기쁨은 찾아올 줄 믿습니다. 환경을 주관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평강으로 날마다 기뻐하는 삶을 사는 믿음의 승리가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주님을 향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그와 같은 사람한테는 사단 마귀가 공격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바라건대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힘이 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날마다 기뻐하며 평강의 삶을 살려면 기도로 염려를 극복해야 합니다. 육 절 말씀이거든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염려는 기도가 해결합니다. 염려와 불안에 사로잡히다 보면요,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염려로 인하여 마음이 나누어지고 혼란스러워져 판단이 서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염려가 사라지고 기쁨으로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육 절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감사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사후에 할 때가 많지요. 일이 다 마친 후에 그때 감사의 조건을 따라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뭡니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강력한 믿음의 기도입니다. 이미 받은 줄 믿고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이미 응답 주실 줄 믿고 기도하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리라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염려할 일과 상황이 생기면 염려할 일이 생긴 것으로 보지 말고 그 염려할 일이 뭐가 돼야 되냐면 기도 제목이 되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요, 기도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잖아요. 이 기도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결되는 무기거든요. 거룩한 주의 이름을 방패 삼을 때 환난 시험 닥쳐서 기도하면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염려가 기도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염려가 지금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었다면 이미 그것은 염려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응답이 제목이 될 줄 믿습니다. 오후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요, 만약에 무거움이 있을지라도요, 염려하지 맙시다. 왜요? 그것은 하나님이 맡아서 운행하시는 제목이 될 줄 믿습니다. 마틴 루터라는 분, 종교개혁하신 유명한 분이죠. 하루 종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세상에 싸우다가 그가 저녁이 되면요, 창가로 다가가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것입니까? 이 교회가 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것입니까? 당신의 세상이요, 당신의 교회라면 그것을 친히 돌보십시오. 저는 잠을 자러 가겠습니다. 대단한 믿음의 기도 아닙니까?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맡아서 책임져 주십시오. 저는 평안히 자겠습니다. 맡기라는 얘기죠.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목숨을 건 종교개혁이었습니다. 얼마나 고단했겠어요, 이, 이 사람 혼자. 그 당시에 구교의 세력은 엄청났잖아요. 왕권보다 더 강력한 게 그 교황의 권한이었는데 거기에 목숨 걸고 그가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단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기도의 모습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돌보주십시오. 저는 잠을 자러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제목이 이와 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자겠습니다. 제 삶의 모든 염려 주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이렇게 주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맡기러 와야 되는데 맡기지 않고 그냥 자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응? 마틴 루터처럼 맡겨야 되는데 맡기겠습니다. 그러고 자야 되는데 우선순위가 좀 바뀌었죠. 주님, 저는 잡니다. 그리고 맡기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내일부터는 다시금 우리가 맡기고 또 여섯 시쯤에 집에 가서 어, 짧은 잠이라도 자겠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거운 인생의 짐을 혼자 지려고 해서는 안 돼요. 어떻게 해요? 염려와 근심의 제목들은 하나님이 대신 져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 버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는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을 인정하여라 라는 뜻입니다. 잠언 우리가 잘 알죠? 삼 장 육 절.